반갑습니다. 미남노무사입니다. 오늘 제가 머리가 좀 많이, 많이 덥수룩하죠? 디자인을 못 만나가지고 지금 양해 좀 해주세요. 네. 자, 오늘도 며칠 전에 난 이제 노동 뉴스 하나 들고 왔습니다. 카페 알바입니다. 카페 알바인데 사장님이 고객들한테 서비스도 단골 있으면은 서비스 좀 주고 해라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알바가 마침 남자친구가 배달 라이더인 겁니다. 그 커피 마시러 오면은 사이즈를 up 해준 거예요. 한 잔 up 하는데 이 매출로는 1,000원 정도 차이입니다. 가격 1,000원 정도 차이가 나요. up 시켜주고 또 이렇게 저 가자, 같이 가자 해가지고 같이 가서 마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문이 난 거예요. 배달 라이더들이 여기가 바로 사이즈업 성지다 해가지고 오가지고 막 다 마신 거예요. 100잔 정도, 100잔에서 200잔 정도를 사이즈 up을 해줬어요. 사장님이 이렇게 보니까 근데 너무 사이즈업을 많이 해줬다 이거예요. 사장님이 보기에. 그래서 매출 손해가 났다 이러면서 이 해고! 얘가 내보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20만원 상당의 금액도 월급에서 또 까버렸어요. 사장님이. 까버리고 해고도 한 거죠. 근로자가 억울한 마음에 노동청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노동청 갔다가 법원까지 갔는데 법원에서는 일단 5인 미만 사업장이에요. 5인 미만 사업장. 법원에서는 손해가 발생한 것은 맞다. 그렇지만 사장님이 서비스 주라고 했지 않느냐. 서비스의 종류를 한 잔 더 줄 수도 있는 거고 size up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옆에 있는 쿠키를 꽂아줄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건데 사장님이 지침을 오해하게끔 줬지 않냐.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 근로자한테 손해를 다 물으라고 하는 것은 잘못됐다. 그리고 해고 예고를 안 했다. 3개월 넘으면 우리 해고 예고해야 되는 거 다 아시죠? 다 진짜 다 아실 겁니다. 좀 모르겠으면 또 감아가지고 한번 들어보세요. 다른 거 제 거. 사장이 이렇게 항변했어요. 이 사람은 나한테 막대한 손해를 끼쳤습니다. 응? 내가 하루에 한 잔 팔아가지고 얼마 남는지 아십니까? 응? 판사님. 근데 20만 원이나 손해를 끼쳤다고요. 응? 이거는 우리 사업의 막대한 지장이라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왜냐? 막대한 지장이 있으면은 해고 예고를 안 하고 즉시 내보낼 수 있어요. 즉시. 근데 이 법원에서는 또 이렇게 했죠. 1, 20만 원 가지고 막대하다고 볼 수도 없고 size up 해준 거 네 지침에 따라서 해준 거 아니냐. 방법상의 문제가 있었겠지만, 그리고 이렇게 비위행위가 있었던 걸 알게 된 것도 며칠밖에 안 된다. 고칠 수도 있었지 않느냐. size up 해주지 마라. 응? 그럼 고칠 수 있는 건데 그런 이제 기회도 안 주고 바로 내보냈기 때문에 해고 예고를 안 한 거랑 20만 원 임의로 차감한 거 두 개 해가지고 50만 원 벌금 받았습니다. 금액이 크진 않아요. 금액이 크진 않지만 사장님이 지금 이 법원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노동청 출석해가 진술을 하고 진정 단계부터 고소까지 넘어가가지고 또 진술하고 검찰 넘어갔다가 검찰에서 법원 가가지고 이렇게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사장님들 욱하는 마음에 내일부터 나오지 마라 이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안 하셔야 됩니다. 계획을 세우고 전략적으로 행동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월급에서 함부로 뭐 네 손해 끼쳤으니까 뺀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야만 가능하다 라는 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상 해고 예고랑 관련된 사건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